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레슨은 그립 잡는 법입니다. 지금부터 그립을 잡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그립을 잡을 때 처음에 저 손을 좀 보세요. 저 손에서 그립을 잡을 때 손바닥에 놓을 것이냐 손가락 쪽에 놓을 것이냐에 대해서 많이 배드민턴이 틀려집니다. 그래서 거의 제가 많이 지도를 해본 결과 배드민턴 그립을 잡을 때 손바닥 쪽에서 많이 잡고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손바닥이 아닌 손가락 쪽으로 그립을 잡으면은 정확한 스냅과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손가락 쪽으로 그립을 잡으면서 이 손가락의 완전 세 번째 마디에 그립을 놓고 거기서 먼저 이 네 손가락을 가볍게 올려주면서 그 다음 이 엄지손가락을 여기에 올렸다가 여기에 올렸다가 올리는데 얘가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, 돌아가서 잡을 방법과 손톱의 이 살 부분, 이 살 부분을 여기에 올려놓고 공을 칠 때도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잡아야 여기 홈이 보이듯이 이 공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손바닥으로 잡으면 이 공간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정확한 손목 스냅과 정확한 임팩이 나오기 힘듭니다. 그리고 배드민턴은 손목을 쓰면서 던져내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손가락 쪽으로 그립을 잡으면서 스냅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헤드는 던져집니다. 여러분 잘 배우셨죠? 꼭 연습하세요. 구독! 좋아요! 알람 설정! 부탁드려요!